이게 아주 작은 차이 같아도 허리에는 정말 큰 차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데요. 허리에 가는 부담이 덜어질 겁니다. 가장 중요한 스트레칭 하나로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관절이 개운해지는 그날까지 뼈닥터 이종혁 원장입니다. 오늘은 허리디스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께 생활 속 소소한 습관만으로도 허리를 편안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들은 작은 습관들이지만 꾸준히 하면 허리 건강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걱정 마시고 저랑 하나씩 따라해 보시죠. 첫 번째는 오래 앉아있는 습관을 조금씩 줄여보는 겁니다. 사실 티비 보시다 보면 언제 그렇게 시간이 갔는지 모를 때가 많죠. 어느새 두 시간, 세 시간이 훌쩍 지나가는데 허리 디스크에는 이게 쉬는 시간이 아니라 디스크 압박 시간이 됩니다. 허리는 오래 앉아있으면 뻣뻣해지고 디스크가 눌리면서 통증도 더 심해지거든요. 보고에 따르면 앉아있는 자세 자체가 서 있을 때보다 디스크 압력이 칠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정도 앉아 계셨다면 가볍게라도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스트레칭 하나로는 일어나셔서 양쪽 날개뼈가 서로 만나도록 어깨를 활짝 벌려주면서 허리를 활처럼 휘게 신전시켜 주시고 발 뒤꿈치를 들고 오 초간 버티는 운동인데요. 이는 허리 기립근 힘을 느끼면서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기립근의 힘을 못 느끼고 시행할 경우에는 허리를 삐끗할 수가 있습니다. 기립근의 힘이 안 느껴진다면 발 뒤꿈치만 살짝살짝 들어주면서 기립근의 힘을 찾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앉아 계실 때는 허리를 잘 받쳐줄 쿠션을 허리 뒤에 하나 두어주시면 훨씬 편하게 앉아 계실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쿠션이 참 든든하거든요. 앉아 계실 때나 운전할 때 요긴하게 사용해 보세요. 두 번째는 물건을 들 때 허리로 드시지 않고 무릎으로 드시는 습관입니다. 아마 허리 구부리지 말고 무릎을 써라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거운 걸 들다 보면 어느새 허리가 먼저 굽어지죠. 이게 또 습관이 돼서 자꾸 허리로 들다 보면 나중엔 허리 디스크에 큰 무리가 됩니다. 이럴 때는 무릎을 살짝 굽혀서 앉듯이 낮은 자세를 잡고 허리는 세운 상태에서 물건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아주 작은 차이 같아도 허리에는 정말 큰 차이가 됩니다. 허리로 들었다가 아프기 시작하면 아마 괜히 의사 말이 아니었구나 하고 생각하실 겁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건 허리 유연성을 길러주는 스트레칭입니다. 허리가 자꾸 굳어지면 허리 디스크에 더 큰 부담이 가해지기 쉽죠. 그런데 또 허리뿐만 아니라 다리 뒤쪽에 있는 햄스트링 근육이 뻣뻣해져도 허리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허리와 다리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스트레칭이 필요해요. 이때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좋은 스트레칭이 바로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 이전 영상을 보시고 꼭 따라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체중 관리가 중요한데요. 허리디스크에는 사실 과체중이 참 큰 부담이 됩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면 그만큼 척추도 더 큰 하중을 견뎌야 하니까요. 그래서 평소에 규칙적인 식사와 가벼운 걷기 운동으로 체중을 조금씩 조금씩 관리해 주시면 허리에 가는 부담이 덜어질 겁니다. 매일 삼십 분 정도 동네 한 바퀴 걷기만 해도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걷기 운동은 허리와 다리 근육을 풀어줘서 허리디스크 예방과 회복에 아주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식사도 배가 찰 정도가 아니라 살짝 여유 있을 정도로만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시면 허리뿐만 아니라 건강 전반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배부를 정도까지 드시면 허리뿐만 아니라 아이고 뱃살이야 하고 더 많은 고민을 안겨줄 수 있으니까요. 소식하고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허리디스크 회복에 큰 도움이 되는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허리디스크는 사실 하루아침에 나아지기 어렵지만요. 오늘 알려드린 습관들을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 보시면 허리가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크게 변화를 줄 필요도 없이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실천해 보세요. 건강은 한 번에 해결되는 게 아니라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이루어지니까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허리가 개운해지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